오늘은 일요일인데 한 2주 동안에 느낀 것을 한번 말해 보겠습니다. 집회가 있고 소리가 있고 시위, 짜증 생각을 좀 해본다 이거죠. 광화문 넓은 사거리 같은 경우에서는 그 소리가 70dB입니다. 요거는 인정합니다. 70dB. 광화문 넓은 건 인정하는데 그럼 시청에는 얼마나 해야 되느냐? 시청에 막 시끄럽게 하니까 60% 내리세요. 앞에 호텔이 있잖아. 60% 내리기 바랍니다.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말 하는 거고, 그 수요일마다 또 집회를 하는데 거기에 차가 왕복 4차선 이하입니다. 왕복 4차선 이하. 한 3시간 동안 하면은 이쪽에서는 이쪽으로다가 시끄럽게 하고 이쪽에서는 이쪽으로 시끄럽게 하면 이 경찰은 이게 지나가는 사람은 많이 짜증나겠죠. 한 서너 시간 동안에. 그러면 40dB로 낮추면 됩니다. 그럼 조금 덜 짜증나겠죠. 장사하는 사람들도 좀 덜 짜증날 테고. 집회하는 거는 괜찮아. 다 아니까. 텔레비 다 나오니까. 40. 그다음에 바닷가에 놀이시설도 있고 무대가 있고 소리가 꽝꽝거리는데 여기는 부익부 빈익빈이 있습니다. 꽝꽝거리고 춤추고 하는 데는 사람이 300명 내외로 모이는데 그 주위는 장사가 돼요. 나머지는 장사가 안 돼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45dB로 낮추기 바랍니다. 여기도 70dB는 시끄러웠어. 그러면 소리가 너무 크다 이거지. 소리가 너무 크다. 그래서 사람이 없다. 장사가 안 된다. 그러려고 그게 스피커 소리를 크게 해두나? 그건 아니지. 다 같이 장사하는 사람도 살고 놀러 온 사람도 기분도 좋고 사람도 좀 북적거려야 될 거 아니야. 그게 정상이지. 노래하고 춤추는 사람만 소리 왕창 크게 만들어 가지고 그건 안 돼. 그래서 70, 그런 바닷가 놀이시설 무대의 소음은 70은 안 되고 45로 하기를 바란다 이거죠. 그래야 서로가 좋아. 그리고 시간은 요즘 보면은 금토일 그러는데 10시 이내로 끝내야 돼. 10시, 밤 10시 이내로 끝내야 돼.
밤 10시 이내로 해서 끝내야 한다. 그래도 사람들 갈 사람 다 갑니다. 왜냐? 9시쯤, 7시쯤 먹고, 8시, 7시쯤 먹고, 8시, 9시, 한 2시간 동안 쉬었다가 집에 가면은 10시쯤 되고, 씻고 하면 11시 되고, 11시 되면 뭐, 또 사람들 알아서 또 뭐, 시간을 또 뭐, 보내겠지. 볼일 본 사람 또 뭐, <coughs> 그건 두 사람끼리 알아서 하는 거고. 그러니까 이 장사가 안 된다는 말이 안 나오게 해야 돼. 장사가 안 된다. 다음에는 장사가 잘 된다는 말이 나오려 그러면은 소리를 낮춰. 그리고 기타 치고 노래하고 앰프 이렇게 하는 사람은 내가 볼 때는 기타 치고 두 사람이 기타 치고 노래한다든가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한 30dB에서 40dB, 그러니까 70dB의 절반이면 다 될 것 같아. 30에서 40, 그 다음에 시간, 밤 10시 이하 시간. 왕복 4차선 이하에도 70dB 하면 이 경찰 주위의 사람들 다 싫어하지. 그 사람은 여당 좋아하느냐? 여당 안 좋아해. 1년이고 2년이고 안 바뀐다 이거지. 그래 시끄러운 걸 누가 좋아해. 그거. 바닷가 같은 경우도 부익부비비 한쪽에는 춤추고 놀고 쿵쿵 되게 시끄럽고, 그 주위에는 또 거리가 40m 떨어졌으니까 몇 군데면 장사되지. 그 아닌 데는 장사도 안 돼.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일기의 지역이, 바닷가 같은 경우는 일기의 지역이 다 장사가 안 된다. 장사가 안 돼야 뭐 가게가 비는 거지. 뭐. 월세 들어오면, 장사 들어오면은 하겠다는 사람이 들어오면 월세만 내고 다 망하는 거지. 다 망한다기보다는 많은 사람이 많아지지. 이익 본 사람이 줄어들지. 뭐 벌어야 또 뭐 다른 것도 뭐 사든가 바꾸든가 인테리어 하든가 할 거 아니에요. 장사가 안 되는데 무슨 인테리어를 해. 그 연쇄적 반응이 일어나니까 소리에 관심을 좀 가지자, 그런 의미에서 제가 지금 오늘 아침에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소리에 관심을 가지자. 광화문처럼 넓은 곳이라든가 수요일 집회하는 곳 4차선 이하, 왕복 4차선 이하 같은 곳이라든가 또 바닷가에서 잠시 또 춤추고 노래하고 하는 그런 곳이라든가 그런 곳에 관심을 가져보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 끝.